이월 십칠일 수요일 사순절 묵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팔 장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찬송가 사백사십팔 장을 부르겠습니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뒤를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다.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아멘. 사순절 묵상 가정예배는 예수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 길을 걸으셨는데 그 길이 어떤 길인가를 묵상하면서 주의 귀 뒤를 따르는 믿음의 절기 묵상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성이 가장 진지하게 주님의 길을 묵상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경건과 절제된 모습으로 주님 닮기를 힘쓰는 그런 귀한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살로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입니다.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는 주의 좌편, 하나는 주의 우편에 앉게 해달라 이렇게 청탁을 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구나 그러시면서 너희가 내가 마시려는 잔을 마시겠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들은 마시겠다고 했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마시려는 잔의 의미를 잘 모르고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 예수님이 세우려는 나라는 이 땅의 제국이 아닙니다. 자기가 죽고 낮아지면서 섬기면서 세우는 나라입니다. 근데 그들은 영문도 모르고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주님이 마시는 잔, 그 자신이 어떤 잔인지 사순절 첫날 이 시간 그 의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마시려는 잔은 고난의 잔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것도 한 생명을 낳고 얻기 위해서 내가 죽어서 생명을 얻고 살리는 고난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기를 임신한 엄마는 아기 낳기 위해서 해산의 수고를 합니다. 그런데 그 해산의 수고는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해산의 고통이 고통스럽다고 해서 그것을 거절하면 아이를 낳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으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이를 키우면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습니다. 아이를 돌보면서 자기 몸이 망가지는 것은 물론이고 이렇게 아이의 몸종되기를 보통 칠, 팔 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아이를 위해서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고난과 수고를 해야만 한 생명이 제 길로 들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길도 우리가 생명을 얻고 그리고 믿음으로 바르게 세워주기 위해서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서 고난받는 그런 고난의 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한 생명의 길, 그 길은 주님의 고난의 길이고 고난의 잔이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예수님 마시려는 잔은 영광과 승리의 잔이 아니라 죽음의 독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울 때 야고보 요한은 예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나라가 임하면 영광의 때니까 함께 영광의 자리 존귀함에 이르겠다 이런 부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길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의 길을 통과하는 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세우는 것은 군인을 동원하거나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그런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의 나라를 파괴하면서 세우는 그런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나를 죽이고 참고 기다리고 비우고 섬기고 낮아지면서 종되어서 이루시고 만들어가는 섬김의 나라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자연적으로 그 길은 영광의 길이 아니라 내가 죽어야 하는 독주의 길, 독주를 마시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너희가 좌편 길을 달라고 하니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말씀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사순절 기간 동안 나를 죽여서 하나님의 의를 살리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가셨던 길, 그 잔은, 마시려고 하는 잔은 쉬지 않고 남을 섬기는 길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공생애 사역을 하셨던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인권과 영혼을 소중히 보고 사람을 소중히 여겼지만 예수님 자신에게는 인권이란 없었습니다. 그저 종처럼 쉴 새 없이 끊임없이 일하시고 그리고 나누시고 고치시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얼마나 피곤하시고 잠시도 쉬지 못했던지 예수님께서는 풍랑이는 바다에 배에 고무를 베고 주무시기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과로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쉼 없이 자기를 비우고 섬기고 그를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가르친 길을 조용히 차분히 따르면서 묵상하면서 흉내라도 내면서 섬김을 실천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주님께서 걸으셨던 생명을 위한 고난의 길, 그리고 자기를 죽이는 길, 섬기는 길, 이 길을 잘 따름으로 주의 제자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름답게 꽃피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의 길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도 흉내라도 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보이셨던 생명을 위한 고난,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것, 그리고 섬기는 길, 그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이 사순절 묵상을 하면서 가정예배 드리면서 저희 모두가 주님의 길을 깊이 묵상하고 그것을 닮기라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주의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이 누군가를 위한 고난의 길이요, 또 생명을 위해서 자기를 죽이는 길이고 섬기는 길이었음을 압니다. 우리 모두가 그 길을 따라 주님을 따르는, 그리고 주님을 본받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